연극 금천구 시흥동 이천십육 번지 김씨댁 철수, 이씨댁 영희가 구월 이일과 삼일 이틀간 금나래아트홀에서 공연됐습니다. 연극은 손톤 와일더의 우리 읍내를 천구백칠십 년대 금천구 시흥이라는 지역을 배경으로 각색한 작품인데요. 평범한 작은 마을을 중심으로 시공간을 초월하는 구성과 기법을 통해 일상의 사소함과 평범함이야말로 가장 가치 있고 소중한 것이라는 메시지를 관객들에게 전달했습니다. 한편 이번 연극을 선보인 극단 노을은 금나래아트홀 상주단체로서 대학로 노을소극장에서 이 작품으로 매회 만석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으며 현대극 페스티벌 우수 작품상과 우수 연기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한결 선선해진 날씨와 함께 구월이 됐습니다. 구월에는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있죠. 이번에는 주말이 이어져서 꽤 긴 연휴가 될 텐데요. 한 달간의 계획 잘 세우셔서 구월도 알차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금천 인사이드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